혁신적인 복근 운동기구, 집에서도 쉽게 하는 효과적인 복근 운동법. 5 부상방지 AB 슬라이드 프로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복근 운동을 위한 훌륭한 도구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 리뷰를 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된 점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 반동 기능 덕분에 부상의 위험이 줄어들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죠. 무릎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에서 운동할 때도 편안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또한 17cm의 넓은 휠 덕분에 균형 잡기가 쉬워서 안정감 있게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감이 좋다는 피드백이 많았어요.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유용한 제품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파브 AB 슬라이드는 집에서 효과적으로 복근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로 추천드립니다. 꾸준히 사용한다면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체크해보세요. 홈트레이닝의 강력한 파트너 메인워크 AB 슬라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복근과 코어 운동에 특화된 기구로 사용 후기가 정말 긍정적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슬라이드의 안정성을 칭찬하더군요. 4개의 휠 덕분에 흔들림 없이 부드럽게 움직이고 미끄럼 방지 손잡이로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소음으로 작동해 아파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타이머 기능과 휴대폰 거치대 덕분에 재미있게 운동할 수 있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초보자부터 시작해도 사용하기 쉬워서 누구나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전신 근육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어서 효율적인 운동이 가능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메인워크 AB 슬라이드는 가성비 좋은 홈트 기구로 추천드립니다. 복근을 강화하고 싶거나 집에서 편리하게 운동하고 싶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 AB 슬라이드 롤아웃 복근 운동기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홈트레이닝에 최적화된 아이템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집에서 간편하게 복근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특히 초보자도 사용하기 쉬운 안정적인 설계 덕분에 반복적으로 운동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세트 구성품인 푸시업바와 무릎 매트도 유용하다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무릎 매트는 다치지 않게 도와주고 푸시업바는 다양한 운동을 가능하게 해주죠. 그리고 블랙 컬러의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서비스로 제공되는 줄넘기와 생수 같은 추가 아이템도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튼튼한 제품이라는 평이 많으니 복근 운동을 고민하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